eo 채널을 통해서 스타트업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유니콘하우스가 방영되고 있는데요. 총 열두 팀이 네 개 하우스에서 코칭을 받았고 첫 번째 심사에 따라서 탈락자가 발생했는데 정말 아쉽게도 퓨처플레이에 코칭받은 팀 중에서도 첫 번째 탈락자가 발생했어요. 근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제 담당이기도 하고 정말 잘 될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뒷담화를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 팀 중에 한 팀이 탈락자로 첫 번째 선정이 됐잖아요. 근데 그때 소감이나 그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담당 심사에 붙어서 디펜스를 했는데 저에 대한 억울한 심정 같은 게 없으셨나요?
네. 네네. 어, 일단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저희가 열두 팀 중에 떨어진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그 미션 자체가 퓨처플레이 세 팀 중에 한 팀을 떨어뜨려야 됐어야 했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떨어진 거라는 거를 확실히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떨어졌을 때 좀 멍하긴 했어요. 미션 당일에 되게 자신감이 넘쳤거든요. 저희는. <laughs> 저희는 아, 우리 세 명이지만 그리고 심지어 저희는 비투씨도 아니고 비투비로 인터뷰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주변에 진짜 있는 인맥, 있는 인맥, 없는 인맥 다 끌어 모아가지고 비투비로 거의 칠십 개 이상의 회사들이랑 연락을 해서 어, 미션 준비를 했는데 사실 정준님도 되게 좋은 피드백을 주셔가지고 아, 뭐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뭐 최근 본 것 중에서 되게 까-, 제일 깔끔한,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다 <laughs> 이렇게 피드백을 주셔서 진짜 발표하기 직전까지 너무 자신 있었어요.
음. 그쵸. 네.
<laughs> 네, 진짜로 야, 이제 다음 라운드 나가면, 나가면 어떻게 할까 막 이런 생각도 하고 막 아, 혹시라도 우리가 일 등 하면 어떻게 할까 막 이런 생각했는데 그 생각이 싹 바뀌었던 게 제일 첫 번째 이제 한다로스 대표님이 발표를 해주시는데 너무 뭐 진짜 흔들림 없이 잘 발표를 해주시고 심지어 거기에 이제 본인의 그 감정까지 잘 실어가지고 <laughs> 해주시는데 와, 이거는 이길 수 없겠다.
네네네. 음. <laughs> 맞아요.
이건 내가 나는 아직 뭐 경험이 부족하구나 이런 거를 <laughs> 바로 느꼈어요.
음.
그래도 한다로스 대표님이 하셨을 때까지만 해도 아, 그래도 한 팀만 떨어지는 거니까 조금 더 희망을 가져보자 <laughs> 했는데 에이블랩스 대표님이 하시는데 또 거기는 엄청 또 스케일이 크고 막 되게 정리를 또 잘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일단은 내 거라도 열심히 해보자 <laughs> 그러고 이제 제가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진짜 마지막에는 아, 우리가 조금 뭐 더 잘했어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어, 다른 분이 그렇게 잘하지 못했는데 내가 왜 떨어졌지? 이런 생각을 사실 전혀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너무 쟁쟁하신 분들이 저희는 아직 초기 단계이기도 하고 세 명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긴 했지만 뭐 졌지만 잘 싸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laughs> 저희 팀원들한테는 저희가 제가 정말 미안하고 더 발표를 잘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오히려 더 좋, 좋게 좋은 기회가 되었다고도 생각을 해요.
음.
시원하게 이제 떨어지고 세 명이서 방송 준비를 하는 게 좀 힘들었거든요, 사실.
음.
방송 준-, 방송을 위한 준비다 보니까 저희 사업이 전혀 진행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어, 딱 이 정도에서 떨어지고 빨리 우리 사업의 준비를 하자.
음.
딱 그 에이블랩스 대표님을 한다로스 대표님처럼 어, 나도 빨리 저렇게 사업을 발전시키고 싶다, 이런 생각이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유니콘하우스 참여했을 때 네 개의 하우스가 있었고 선택할 수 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왜 퓨처플레이를 담당 하우스로 선택하셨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네. 일단 저희의 그 가장 큰 궁극적인 꿈은 라이다 스캐닝 그리고 지아이에스 분석을 통해서 유통을 최적화하고 라이다 스캐닝을 통해서 디테일한 그 나무의 형태까지 이제 수요자들한테 전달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했었어요.
음. 네.
다른 건 사실 어렵지 않다고 생각했던 게, 저도 이제 고려대학교 교우회 분들이나 아니면 뭐 대학원 때 교우회 분들로 통해서 일단은 시장에 들어가고 뭐 조언을 얻고 이런 부분은 크게 걱정을 하진 않았었어요, 초기에는.
음.
그런데 오히려 가장 크게 저희한테 문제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아직은 그 기술적인 부분을 우리가 디테일하게 알 수가 없고 실제로 그거를 개발을 한다고 했을 때는 조금 더 전문가들의 도움이 필요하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당연히 이제 FuturePlay 하면은 또 이제 기술 관련 스타트업이 많이 모여있는 그쪽에 많이 포트폴리오 가지고 계신, 그리고 또 일하시는 분들도 그쪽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곳이기 때문에 사실 큰 걱정 없이, 큰 고민 없이 퓨처플레이를 선택했었습니다.
아. 네네네. 어.
네.
제가 알기로 창업자분들한테 퓨처플레이가 악명이 좀 높은 편으로 알고 있었는데 뭔가 거부감이나 아니면은 뭐 류중희 대표님의 독설에 대한 어떤 음.
네네. 아, 네.
이미지 같은 건 없으셨어요?
그렇게까지 매력적이진 않아요. 되게 건조한 느낌이었거든요, 저는. 많이 고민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지금 대표님은 씨이오 자격이 없으시거든요.
그게 참 저는 재밌는 게, 음, 저희가 워낙 초기 단계잖아요. 뭐 예비 창업 단계이기도 하고 사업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네네네.
accelerating이 뭔지도 사실 잘 몰랐었고 초, 초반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번 듣기는 했어요. <laughs> 그 정도로 약간 뭐 악명이 있다라는 걸 듣긴 했는데, 다행히도 저희는, 저는 특히 크게 부담이 없었던 게 오히려 몰라서, 몰-, 잘 몰라서 약간 더 용감했던 것 같아요.
아, 아,
제가 그 안 그래도 예선에서 발표를 할 때 좀 많이 떨었거든요. 왜냐면 제 입장에서 진짜 완전 아이알이 처음이어가지고 인생의 처음 아이알인데 방송까지 하니까 되게 떨었었어요.
네네네. 음, 음.
근데 그때 안 그래도 제가 떠니까 류-, 류중희 대표님이 어, 안 그러면 그냥 떨어뜨릴까요? 이러셨거든요. <laughs> 첫 마디가 그거였어요, 저한테. 아, 머리가 하얘지네요. 음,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아, 그건 안 됩니다 하고 발표를 시작했거든요.
아, 잘하셨네요.
네. 근데 그때 이후에는 사실 저한테 되게 너무 적극적으로 잘 해주셔가지고 저는 되게 감사할 따름이죠.
음, 우리가 이렇게 만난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대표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퓨처플레이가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FuturePlay 선택한 것 중에서 뭐 만족하는 거랑 불만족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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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일단 과제를 하면서 퓨처플레이 지금 여기 사옥에 들어왔는데 너무 쾌적하고요.
네. <laughs>
<laughs> 너무 쾌적하고 심지어 위치도 저희는 이제 조경 설계를 하는 사람으로서 서울숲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서울숲 바로 옆에 거의 연결돼서 위치했다는 것도 되게 좋았고요.
음.
실제로 그래서 저희 팀은 여기서 이제 미팅이 끝나고 나서 서울숲에서도 저희끼리 많이 얘기를 하고 했었거든요.
어.
딱 그 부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기술적인 면이 부족해서 선택을 했는데 그걸 잘 아시는 분들께서 저한테 조언을 해줬다는 거.
음.
물론 처음으로 나왔던 조언이나 이런 피드백 자체는 당장 기술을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다.
음.
오히려 문제 파악이 더 중요하고 이 시장에 대한 정보를 모으는 게 더 중요할 것 같다라는 게 더 와닿았던 거죠, 사실.
음. 음.
오히려 기술을 모르시는 분이 그걸 얘기했으면은 아마 고민을 했을 거예요.
네.
아, 그래도 우리가 기술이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을 텐데 심지어 이제 퓨처플레이 안에는 드론이나 라이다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있잖아요.
음. 그쵸.
로보틱스랑 라이다 쪽 관련 그런 분들께서 이런 조언이나 피드백을 주신 게 훨씬 더 와닿아서 저희도 오히려 딱 문제 파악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더 조금 더 어렵지 않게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사업이잖아요. 뭐 유니콘 하우스도 그냥 방송일 뿐이고. 근데 이제 실제 창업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하게 잘하고 있거든요. <laughs> 너무 즐기면서 잘하고 있어요.
네.
너무 지금 막 밤새면서 뭐 회의를 하더라도 뭐 여섯 시간씩 막 풀타임 계속 회의를 하더라도 뭔가 목표가 있고 이게 실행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음, 제가 대학원 준비하고 뭐 고등학교 때 뭐 대학교를 준비하고 했을 때보다 더 힘든데도 되게 즐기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물론 그런 건 있어요. 저희가 처음에 이제 계획을 짠 거랑 당연히 그게 그대로 가기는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사업이란 게 큰 목표는 있지만 당연히 그 단계를 밟아가야 되는 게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단계별로 집중을 해야 돼서 그런 면에서 저희가 되게 전략을 많이 지금 바꾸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런 면은 확실히 계속 고민을 해야 되니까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다행히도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 저희는 운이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언해 주실 분들이 없, 없는 게 당연하잖아요. 예비 창업 단계에서는 그런 분들을 찾기 힘든데 저희는 퓨처플레이 분들이 제가 막 그래도 카톡 드리면 정주님이 답장해 주시고 뭐 전화 드리면 전화 받아주시고 <laughs> 그러니까 뭐 정말 좀 든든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아, 네.
아직까지는 되게 행복하게 잘 준비 중입니다.
어.
네.
근데 앞으로 어떻게 성장시킬 계획이신지, 뭐 필요하다면 우리 나중에 인력 구하는 것도 한번 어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앞으로의 루트릭스는 음, 사실 이 수목업, 크게 봤을 땐 건설업이 너무 플레이어가 다양하고 레이어도 되게 많아서 딱 한 구간으로 침투하는 게 침투하는 걸 결정하는 것도 되게 어렵고, 이 업계 자체가 워낙에 이제 아는 사람 위주, 인맥 위주, 그리고 같이 작업했던 사람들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데이터를 구하기도 힘들고 이 전체 시장에 대한 분석도 어, 구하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그냥 맨 땅에 헤딩한다는 느낌으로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저희는 당장 저희가 할 수 있는 거에서 온라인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모으자. 그래서 지금 온라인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막 밤새가면서 모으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빨리 이 업계의 전문가들을 계속 만나보자. 그래서 저희도 진짜 월화수목금 토요일 일요일도 시간이 되신다면 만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면서 만나 뵙고, 최대한 저희를 도와주신다는 분이 계시면 바로바로 찾아가서 좀 조언을 구하고 이 업계에 대해서 실제로 어떻게 느끼시는지를 많이 들어봐야겠더라고요.
네네네. 음.
왜냐하면 이게 뭐 정리되어 있는 저- 자료가 아예 없어요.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현재 여러 방면의 데이터, 농가의 데이터, 그리고 수요자분들의 뭐 어떤 나무를 가장 많이 썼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계속 모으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이제 네 번째 멤버도 영입을 하고 있는데, 그런 데이터 관련된 뭐 전문가나 아니면 정말 같이 성장할 수 있는 분을 지금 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아직까지 저희가 어, 서비스 자체를 웹 서비스로 할지 뭐 어플리케이션으로 할지 이게 완전한 뭐 플랫폼으로 될지는 조금 더 고민 중인데, 유엑스나 개발을 같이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지금 잘 찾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루트릭스랑 짧은 대화를 나눠봤는데요. 말씀하셨듯이 루트릭스 앞으로도 계속 될 거고 퓨처플레이도 루트릭스에 붙어서 필요한 도움을 적절히 드리려고 하고 있고, 이 과정에서 되게 좋은 인력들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 정말 루트릭스 관심 있으시다면 마음의 문을 열고 다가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laughs> 된 건가요?